안녕하세요. 대구 팀아우토입니다. 벤츠 S클래스 차량에 애플 카플레이를 설치했습니다. 차량 모니터에서 카플레이는 물론 안드로이드 오토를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인터페이스를 장착했는데요. 유선이나 무선으로 모두 연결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아이폰을 쓰시면 카플레이를 쓰시면 되고요. 안드로이드 폰을 쓰시면 안드로이드 오토를 쓰시면 되겠죠. 조작을 할 때는 차량 다이얼 버튼과 뒤로 가기 버튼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약간 번거롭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스마트폰이랑 연동도 되니까 폰에서 내비나 음악을 켜서 연동시켜 주셔도 됩니다. 스마트폰에서 바로 앱을 켜두면 카플레이 화면에 반영이 되죠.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에서는 동영상이나 게임 앱은 실행 안 되니까 참고해주세요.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라면 순정 내비를 대신해서 사용하기엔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은데요.
이어서 이십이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혹시 설치 원하시면 저희 팀아우토로 편하게 연락주세요.